이쪽으로가 주출입 메인 이제 되고, 여기가 이제 차가 들어가게 되고요. 옥상에 이제 외부 데크를 만들고.
협소주택 하니까 생각나는 게 그 김인철 건축가님 했던 맥스미니멈이라고 있어요. 다음번이나 뭐 다다음번쯤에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요? 김희철 선생님 거를 얘기를 하자고요?
네네.
말 떨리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네, 정예랑 소장님이 준비하신 협소주택 공중정원이요?
너무 갑자기 반전이네.
네, 알겠습니다.
공중정원이에요. 네.
공중정원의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어떻게 보면 첫 협소주택이기도 하고, 이렇게 주택을 지으려고 하는 젊은 부부들 관심사가 될 수도 있는 부분이고, 앞서서 또 박 소장님이 말씀하셨던 어떤 최소의 주거, 도심지에서 아파트가 아닌 나만의 주택을 지으려고 고민하시는 분들에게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가지고 와봤고요.
협소주택 하니까 생각나는 게 그 김인철 건축가님 했던 맥스미니멈이라고 있어요. 이게 원래는 그냥 개인이 뭐 임대든 뭐든 이렇게 사용하려고 내놨던 건데 이거를 지금은 스테이로 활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가서 머문 적이 있었는데 공간은 되게 잘 해놨어요. 근데 이게 이제 주인이 인테리어라고 그럴까? 가구 들어놓은 거를 너무 못 해놓은 거예요.
아,
그리고 원래는 1층이 아웃도어 형식으로 해서 이제 머무를 수 있는 공간인데 이거를 바버샵으로 해가지고 네, 1층을 아예 못 쓰게 만들어놔서 그래서 키포인트인데
아 진짜요?
임대 공간이 된 거네요.
네, 거기가 키포인트였는데 그걸 또 못 쓰니까 맥스미님에 머무르는 그 네, 되게 다음번이나 뭐 다다음번쯤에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미가 조금 약화되네요.
뭐라고요? 김희철 선생님 거를 얘기를 하자고요?
네네.
말 떨리는 거잖아요.
<laughs> 이렇게 사진 찍어오고 뭐 그랬던 게 있어가지고 가가지고 그리고 저희 쪽에서도 기사를 하나 한번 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laughs>
직접 만나가지고 이제
사실 중요한 어떤 주택의 이슈 중에 하나는 땅 자체가 좁고 길다라는 거, 5m, 12m에 해당하는 대지고 목조로 지었다는 거, 보시는 우측이 이제 많이 이제 아파트로 이제 개발이 이미 되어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제 한쪽에서는 다가구 연화조 연식이 있는 주택들이 즐비되어 있는 거예요. 저희 지난번에 했던 어떤 맞벽 건축까지는 아니지만 결국엔 이웃과 이웃이 너무 맞닿아 있어서 택지 개발지구와는 또 다른 어떤 이제 프라이버시를 고려할 수밖에 없는 이제 대지 있죠.
이 정도 사이즈면 맞벽도 되게 애매할 것 같아요. 그냥 좀 크게
차라리 맞벽이만 나은 건가?
아까 저 비례가 그 미국 집인가 어디 사진 있었죠? 참고 사진.
아,
전정과 후정이 있는.
네, 그 비례인데 땅 모양은 사이즈가 그냥.
네, 맞아요, 맞아요. 예.
그렇죠. 이제 아파트에서 살다가 이제 주택의 로망을 갖게 되면 가장 먼저 큰 게 어떻게 보면 마당. 외부 공간에 대한 로망이 있는 요 이제 도심지에 이런 땅을 갖고선 이제 오신 거예요. 사실 시작은 리모델링이었어요. 그러니까 네.
여기를?
거의 한 50년 가까이 된 이제 연식이 있는 이제 오래된 주택인데, 리모델링을 선택하는 거에 가장 첫 번째는 어떻게 보면 신축보다 돈을 좀 덜 쓸 거다. 그래서 조금 저렴하게 내가 집을 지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출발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신축 같은 리모델링을 원하시는 거예요.
이 정도 사이즈면은 신축 비용이 훨씬 쌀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리모델링이 아닌 신축으로 설득하는 과정을 거쳤고요. 4층 구조의 주택 건물이 되다 보니 처음에 설계를 했을 때 1, 2층은 RC가 되고 3, 4층이 목조가 되는 이제 하이브리드 구조로 설계를 진행을 했었는데요.
아,
이제 그 정북사선 일조권을 이제 받다 보니까 이제 높이에 대한 이제 핸디캡이 제약이 생기는 거예요.
음, 음, 아, 그치.
계단 위치 잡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이 좁은 곳에 절대적으로 내가 사다리를 타고 외부에서 벽을 타고 갈 수가 없기 때문에 결국에는 1층부터 4층까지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을 얼마만큼 효율적으로 배치할 것이냐.
이, 그러니까.
이거는 재설계를 사실 한 번 더 하고요. 임대와 주거 문제, 주차 문제, 그 다음에 일조 사선권에 대한 건물의 어떤 이제 최고 높이 문제, 이런 부분들을 좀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결국에는 임대를 생략하고 1층을 이 건축주 남편의 작업실로 이제 좀 쾌적하게 사용을 하면서 자유롭게 편하게 작업을 하시면서 돈을 더 <laughs> 잘 버시는 걸로 이제 4층이 3층이 되고, 그러면서 3층을 목조로만 하고 공사 기간을 조금 절약을 하면서 비용도 조금 절감하겠다라고.
아, 음, 맞아.
너무 너무 궁금하다.
아, 그,
지금
<laughs>
계단실 넣으면 4층 끝날 것 같은데?
네, 전 재산을 내걸고 이제 주택을 짓는데
<laughs>
와, 그러니까.
어정쩡한 만족감? 어쩔 수 없는 만족감이 아니라 최대의 내가 가질 수 있는 만족을 만끽할 수 있으려면 건축가로서 제안을 할 수 있을까가 이제 2단부터 이제 약간 숙제였던 것 같아요.
네.
건축가가 굉장히 딱 봤을 때 이게 안 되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 전문가의 의견이잖아요. 그러면 그걸 어느 정도 수용을 적극적으로 해주면 너무 좋은데 일단 봐야 돼. <laughs> 안 되는 걸 봐야 돼.
왜 안 되는지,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인지.
왜 안 되는지. 이래서 안 됩니다. 여기 이 부분은 절대 안 됩니다. 아, 그러면 어떻게든 뭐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요?
건축주 입장에서는 그런, 네.
그러면 그렇죠. 그래서 보여주지 않으면 건축주는 사실은 설득되기가 되게 쉽지가 않아요.
납득하기 어렵지.
그렇게 따지면 한 건물에서 한 땅에서 대안이라는 게 너무 많이 나와. 근데 그 모든 대안을 다 보여주면서 건축 안을 끌고 간다는 게, 최적의 안을 찾는다는 게 사실은 너무 힘든 일이지.
에너지가 소모가
그게 즐거워서 이 업을 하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런데
<laughs> 대표잖아.
그 말을 기다렸지.
아, 네, 이렇게 나온 게 그래요.
<laughs> 그 맛에 설계하지.
기다렸어요. <laughs>
제가 그 단독주택지구, 택지개발지구 또 하는데 세 가구로 설계를 해달라는 한 대지에.
한 되지 않아? 또 다른 문제다.
그거 저 이제 보통 두 가구까지뿐이 안 해봤거든. 단독주택이나.
그치, 일반적인 걸로.
세 가구는 답이 있어. 근데 그 답을 찾기 위해서 진짜 그 그 안을 저희가 이제 Alt를 쭉 이렇게 내리는데 이 Alt가 한 20, 30개가 되는 거예요. 조금씩 바뀌면서 이렇게 이렇게.
많이 나왔네.
이것이 아니고 이것일 수 있는 것들을 계속 확인해야 돼.
그러니까 사실은 다가구를 한다는 거는 경제적으로 수익성도 잡아야 되지, 그 주택 그 주인집의 거주성도 잡아야 되지, 뭐 여러 가지 뭐 거기다 디자인도 우리는 해야지. 너무 힘든 거예요, 그게. 그래가지고 아, 이게 진짜 사업성이라는 거를 포함한 이 단독주택이라는 게 너무 힘들구나.
다가구 임대를 생략하고 그렇게 이제 되면은 주차 공간은 어느 정도 확보가 되니 1층의 사무 공간, 임대 공간을 조금은 더 넓힐 수 있다. 네, 그러면서 당장 임대를 주지 않더라도 건축주가 현재 작업실로 쓸 수 있는 데에도 좀 용이할 수 있도록 사실 제안을 드렸고, 협소주택이 기본적으로 절대적으로 가질 수밖에 없는 게 계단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저는 처음에 경험으로서는 좋지만 아, 이게 5년, 10년?
맞아요.
당장 1년?
되게 힘든 거예요.
가능할까?
네.
이란 이제 측면에서도 이분들이 시작은 괜찮다 했지만 정말 3층과 4층을 1층에서부터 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이 과연 만족하면서 살 수 있을까에 대한 의문이 사실 더 컸던 것 같아요. 이제 문제는 철거하고 나서 경계 측량을 하는데 <laughs> 왼쪽 땅이 넘어왔고요. 우리도 오른쪽 땅을 넘어간 거예요. 근데 이미 오른쪽 땅은 지어진 상태라 뭐 어떻게, 예, 사실 이제 이거는 뭐 싸우자라는 거 감정 싸움밖에 안 되니까 결국에는 우리 땅만 다시 또 다이어트가 된 거죠.
너무 할 수가 없어.
저희 이웃 간에 이제 2m 이내면은 직선거리 안에서 차면 시설을 해야 되잖아요. 주택 안에서 창을 크게 내고 싶은데 옆에 창이 있으니까 바깥에다 차면 시설을 하고 나는 안에다가 블라인드를 치면 창을 왜 대지? 안에 그냥 조명을 더 밝게 하고 안에 더 볼거리를 만드는 게 좋은 거 아닌가? 네.
개인적으로 궁금한 있는데 이 면적을 침범을 하게 되면은 이제 우리 전체 면적이 줄어드는 거잖아요. 100평이었는데 98평이 돼.
네.
그러면 용적률은 실제 이 공구상의 면적으로 하는 건가요? 아니면 그 현황 면적으로 하는 건가요?
그러니까 이제 뭐 예를 들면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대지 면적이 30평이에요.
네.
여기 같은 경우에는 근소한 차이다 보니까는 결국엔 그냥 이제 암묵적으로 그냥 넘어가는.
아.
예.
그런 땅들이 서울에는 되게 많은데 건물 자기가 실제 가지고 있는 계약상의 면적보다 실제 면적이 작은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쵸. 지적상의 면적과 실제 대지의 이, 예, 간극이 좀 있죠.
실제 면적상에 되게 많은데 가끔 공무원들이 실제 면적상의 연면적을 채우라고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제 그거는 충분히 협의를 통해서 그 지정 면적으로 해서 확보를 해줘야 맞는 거니까.
맞아. 그래서 이제 요런 이제 형태의 건물이고, 보시는 것처럼 이제 좌측은 이미 이제 해서 다가구로 이제 임대를 주고 있고, 이제 우측은 비슷한 형태로 조금은 더 층고가 있는 이제 건물의 모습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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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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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부분이 이제 저희도 이격을 해서 건축을 해야 되는 이슈가 이제 있었고, 목조로 짓는 과정에서 양 옆에와의 관계가 많이 이제 붙어 있고, 이 공간에 담아내려고 했던 거는 각 층마다 볕이 잘 드는 공간을 좀 담아보자. 그래서 전체 면적은 시작 4층에 53평에서 3층에 43평이 됐고, 네,
야, 43평짜리 건물이구나.
큰데?
사무소.
넓은데?
네. 그리고 1층에 이제 사무소, 작업실이고, 2층과 3층을 이제 단독주택으로, 이쪽으로가 주출입 메인 이제 되고, 여기가 이제 차가 들어가게 되고요.
큰데?
옥상에 이제 외부 데크를 만들고 상부 쪽에 천창을 두는 방식으로 계획을 했어요. 보시면은 이제 요렇게 이제 올라오는 거죠.
계단 폭이 얼마나 돼요?
1m요. 그래서 보시면 요 계단을 이루는 코어의 사이에 벽 하나, 나머지는 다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올라오면 여기가 이제 거실이 되고요. 이제 맞은편으로는 주방이 되어 있죠. 그 다음에 계단 하부 공간을 협소하지만 그래도 손님들이나 쓸 수 있는 화장실을 이렇게 이제 만들었고, 조금 이제 넘어서서 이쪽은 약간의 이제 사적일 수 있는 거실처럼, 그래서 이쪽으로 들어와 있으면 여기서는 조금 인지가 좀 안 되는 공간으로 평상마루를, 제가 이제 각 층마다 볕이 잘 드는 공간을 만들어 보고 싶다라고 했을 때 창을 충분히 내고서도 빛을 받는데 안에서 프라이버시 때문에 이제 블라인드를 친다. 이 약간의 이제 이율배반적인 거예요. 그래서 각 층마다 충분히 채광을 받으면서 시선을 차단하는 데 있어서 의식하지 않도록 유리블럭을 좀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1층 같은 경우에는 다소 좀 좁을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제 보시면 주차장이랑 현관 사이에 유리블럭을 썼고요. 평소 낮에는 실내 인공 조명을 전혀 쓰지 않으세요. 그러면서도 이게 어둡지 않고 아늑한 공간으로, 대신 전면에 이제 통풍이 되는 창을 좀 넓게 주고, 그 법규 중에 하나가 2층 이상 공간이 되면 <laughs> 소방관 진입창이라는 걸 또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도 2층과 3층에 소방관 진입창을 이제 넣을 수밖에 없는데, 소방관 진입창을 넣을 수 있는 면이 또 이 면밖에 없어요.
그렇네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도 전체적인 입면의 디자인에 좀 제약을 받지 않도록 고민을 했었던 것 같아요.
<laughs>
이제 3층에서도 가족실을 만들고, 화장실과 파우더룸, 세탁실 좀 콤팩트하게 배치를 했고요. 드레스룸과 그 다음에 이제 부부 침실, 그 다음에 자녀방, 이렇게 해서 조금 2층과 3층을 좀 철저하게 이제 기능을 좀 분리를 했고요. 이제 요 가족실에서 올라가면 이제 옥상 공간, 외부 데크가 있고, 일부는 이제 처마를 좀 내서 물놀이도 하시고 뭐 바베큐도 하시고, 김 소장님은 난간을 이제 투시형 난간을 썼다면 여기는 이제 외부 재료를 동일하게 이제 올려서 좀 여기서도 자유롭게 쓸 때 외부에 좀 시선을 방해받지 않도록 면을 좀 활용을 했었던 것 같아요. 요게 지금 이제 완성된 모습이고요. 이후에 이제 여기에다가 이렇게 잔디를 이제 까셨는데.